이천이십오년 구월 십이일 금요일 독 연중 제이십삼 주간 금요일 오늘 전례 백 지극히 거룩하신 마리아 성명 입당 성가 이십육 번 이끌어 주소서. Charles Henry Purday 작곡.
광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주 예수여. 어두운 밤 먼 길을 떠나와 지친 이 몸 내가 갈 길을 알지 못하니 한 걸음씩 이끌어 주소서.
입당송 시편 백십구, 백십팔, 백삼십칠, 백이십사 절. 주님, 당신은 의로우시고 당신 법규는 바르옵니다. 당신 종에게 자애를 베푸소서. 본기도. 하느님, 저희를 구원하시어 사랑하는 자녀로 삼으셨으니 저희를 인자로이 굽어보시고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에게 참된 자유와 영원한 유산을 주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제일 독서. 나는 전에 그리스도를 모독하였으나 하느님께서는 나에게 자비를 베푸셨습니다. 사도 바오로의 티모테오 일서 시작입니다. 일 장 일에서 이, 십이에서 십사 절. 일. 우리의 구원자이신 하느님과 우리의 희망이신 그리스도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 그리스도 예수님의 사도가 된 나 바오로가 이 믿음으로 나의 착실한 아들이 된 티모테오에게 인사합니다. 하느님 아버지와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님에게서 은총과 자비와 평화가 내리기를 빕니다. 십이. 나를 굳세게 해 주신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분께서는 나를 성실한 사람으로 여기시어 나에게 직무를 맡기셨습니다. 십삼. 나는 전에 그분을 모독하고 박해하고 학대하던 자였습니다. 그러나 내가 믿음이 없어서 모르고 한 일이기 때문에 하느님께서는 나에게 자비를 베푸셨습니다. 십사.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우리 주님의 은총이 넘쳐 흘렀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화답송 시편 십육, 십오, 일에서 이 기역과 칠에서 팔, 십일, 오 기역 참조. 주님, 당신은 제 목의 유산이시옵니다. 하느님, 저를 지켜주소서. 당신께 피신하나이다. 주님께 아뢰나이다. 당신은 저의 주님, 주님은 제 목의 유산, 저의 잔, 당신이 제 운명의 제비를 쥐고 계시나이다. 주님, 당신은 제 목의 유산이시옵니다. 저를 타이르시는 주님 찬미하오니 한밤에도 제 양심이 저를 깨우나이다. 언제나 제가 주님을 모시어 당신이 제 오른쪽에 계시니 저는 흔들리지 않으리이다. 주님, 당신은 제 목의 유산이시옵니다. 당신이 저에게 생명의 길 가르치시니 당신 얼굴 배우며 기쁨에 넘치고 당신 오른쪽에서 길이 평안하리이다. 주님, 당신은 제 목의 유산이시옵니다. 복음 환호송 요한 십칠 장 십칠 절 참조. 할렐루야. 주님, 당신 말씀은 진리이시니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해주소서. 할렐루야. 복음. 눈먼이가 눈먼이를 인도할 수 없지 않으냐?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육 장 삼십구에서 사십이 절. 그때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어 제자들에게 삼십구 이르셨다. 눈먼이가 눈먼이를 인도할 수 없지 않으냐? 둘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않겠느냐? 사십. 제자는 스승보다 높지 않다. 그러나 누구든지 다 배우고 나면 스승처럼 될 것이다. 사십일. 너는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면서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사십이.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면서 어떻게 형제에게 아우야, 가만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내주겠다 하고 말할 수 있느냐? 위선자야, 먼저 네 눈에서 들보를 빼내어라. 그래야 네가 형제의 눈에 있는 티를 뚜렷이 보고 빼낼 수 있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물 준비 성가 오백십일 번 미약하온 우리 제물 토마스 하와 작곡 손복희 작사.
미약한 우리 제물 자비로이 받아 내 제물과 합하여서 성부께 드리소서. 주님이 우리 위하여 스스로 바쳐 십자가의 희생들을 감사할 뿐이외다. 누리도 주님 본받아 희생제물 되어 십자가상 그 수난을 생각하옵니다. 나를 따르려 하거든 가진 것 다 팔아 가난한 자 주라 하신 그 표현 따르리다.
예물기도. 하느님, 저희에게 참된 믿음과 평화를 주셨으니 저희가 예물을 바쳐 지극히 높으신 하느님을 합당히 공경하고 거룩한 제사에 참여하여 온 마음으로 이 신비와 하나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신령성체의 기도. 지극히 거룩한 성사 안에 참으로 계시는 우리 주 예수님, 지금 성체 안에 당신을 영할 수는 없사오나 지극한 사랑으로 간절히 바라오니 거룩하신 당신 어머니의 티 없으신 성심을 통해 영적으로 저의 마음에 오소서. 오셔서 영원토록 사시옵소서. 당신은 제 안에 계시고 저는 또 당신 안에서 이제와 또한 영원히 살게 하소서. 영성체 성가 백육십육 번 생명의 양식 M. 수잔느 툴런 작곡 백칠십팔 번 성체 앞에 코럴 작곡 이문금 편곡.
생명의 양식인 나에게로 오너라. 나 믿는 사람들은 목마르지 않으며 내 안에 살게 되리. 나 그를 사랑하여 나 그를 하리. 나 그를 영원히 영원히 살게 하리. 내 살을 먹는 자, 내 피를 마시는 자, 내 안에 살게 되리. 끝없는 행복 속에 평화를 누리리라. 나 그를 사랑하여 나 그를 살게 하리. 나 그를 영원히 영원히 살게 하리.
나는 생명이로다. 나 믿는 사람들은 죽음이 오더라도 영원히 살리라. 나 그를 사랑하여 나 그를 살게 하리. 나 그를 영원히 영원히 살게 하리.
형제들아 성체 앞에 모여와서 정성되이 주 예수 찬미하세. 우리 예수 사랑으로 임하시니 형제들아 진심으로 경배하세.
밀떡 속에 당신 영광 감추시고 찬란하신 그 영광을 숨기시네. 우리 주께 진심으로 바라옵고 주 예수를 전심으로 사랑하세.
우리 눈엔 밀떡만이 보여지나 예수 그리스도 실로 거기 계시도다. 우리 믿음 제 아무리 깊다 해도 위대하온 이 신비를 아이 알리.
우리들은 미약하온 인간이나 주님 말씀 영원토록 따라가세. 예수 친히 확실하게 말했으니 그 말씀을 굳게 믿어 살아가세.
영성체송 시편 사십이 사십일 이에서 삼 절. 사슴이 시냇물을 그리워하듯 하느님, 제 영혼이 당신을 그리나이다. 제 영혼이 하느님을, 생명의 하느님을 목말라 하나이다. 영성체 후 묵상. 그리스도와 일치를 이루는 가운데 잠시 마음속으로 기도합시다. 영성체 후 기도. 주님, 믿는 이들을 생명의 말씀과 천상 성사로 기르시고 새롭게 하시니 사랑하시는 성자의 크신 은혜로 저희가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매일 미사 오늘의 묵상. 우리는 저마다 지닌 신념과 판단 기준에 따라 살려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그 기준이 저마다 다를 수 있어서 다른 사람에게 불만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잘못이라고 판단하고 뒷담화를 하거나 지적하고 고쳐주려는 상황에서 충돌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럴 때 우리는 자신의 행동이 잘못되었음을 인정하기도 하지만 보통은 자기 판단이 틀렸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옳다는 생각을 고집합니다. 실제로 그 판단이 틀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도 형제의 잘못이나 분명한 허물과 흠집을 뜻하는 티 루카 육 장 사십일 절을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 형제의 잘못보다 더 큰 우리의 잘못, 곧 들보 육 장 사십일 절을 보라고 하십니다. 그 들보는 무엇일까요? 저는 형제를 바라보는 우리 마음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형제의 잘못을 판단하는 우리의 기준 자체에는 문제가 없더라도 형제를 바라보는 우리 마음에 사랑이 없다면 그것은 문제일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사랑이시고 그분을 닮은 이, 곧 사랑을 지닌 이만이 하느님 나라, 영원한 생명에 들어가기에 사랑은 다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영원한 생명과 관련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독서에서 바오로 사도는 잘못하고 있는 형제를 바라보시는 하느님의 시선, 올바른 시선을 제시합니다. 분명 사도가 잘못을 저질렀지만 하느님께서는 그의 잘못을 바라보시기보다 그를 이해하시며 내가 믿음이 없어서 모르고 한 일, 일 티모 일 장 십삼 절. 심지어 그에게서 선함을 발견하는 눈길, 나를 성실한 사람으로 여기시어 일 장 십이 절을 지니셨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하느님과 같은 사랑의 눈길로 우리 형제를 본다면 그제야 우리는 형제의 잘못을 고치도록 도울 수 있을 것입니다. 파견성가 이백팔십육 번 순교자의 믿음 에프 헨리 엔 제이 지 월트 작곡.
환난과 핍박 중에서 순교로 믿음 지켰네. 이 믿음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순교자 믿음 본받아 끝까지 충성하리라.
출처 미사는 매일 미사, 성가는 굿뉴스, 목소리는 클로바 더빙소다, 하준, 제작, 제주 한림성당 신자, 양성화 사도 요한.